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공당에 있는 당헌 팔십 조까지 알아야 되는가? 이제 이런 질문이 뒤따를 수 있겠죠? 하지만 너무 관심에서 뒤처졌어. 그래서 우리가 갖고 왔어요. 더불어민주당 여러분. 이게 자꾸 어대명 확대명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잖아요. 좀 그러지 좀 맙시다. 자, 그래서 저희는 관심을 가지려고 해요. 팔십 조 뭐냐? 결국에는 만약에 어, 당대표 혹은 뭐 당원인 사람이 기소 의견 정도로, 정도로 만약에 이제 그런 사법적 판단이 내려지면, 형사적 판단이 내려지면 당원권이 정지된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분위기에서 이재명이 당대표가 되면 어? 여러 가지 의혹들 때문에 경찰 수사 걸려있는데 기소 판단 나온다. 이러면 당원권 정지된다? 당대표 직무 정지해요? 이거 바꾼다 만다 이제 이런 당헌 개정 논란이 에? 지금 당권 레이스에서 나오고 있어. 이거 맞습니까? 정 교수님?
당헌 그러면 국가로 따지면 헌법 아니, 헌법을 왜 이렇게 자주 고치려고 해요?
헌법이죠. 아, 이 정치인들 이거 문제예요.
정말 문제고요. 저는 어제 이재명 후보가 토론에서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저는 이재명 후보가 한 얘기입니다.
네.
저는 뇌물수수, 불법 정치자금 수수, 부정부패 사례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맞아요.
자, 그렇다면 개정하지 않아도 되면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음.
근데 왜 그러면 굳이 방탄용 뭐, 어, 당헌 개정 아니냐 또는 사당화 아니냐 이런 비판 속에서도 굳이 당헌 개정 팔십 조를 서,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저는 대단히 좀 의문이 들고 어, 또 당 지도부가 좀 깊은 고민을 좀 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네네. 음. 예. 예.
자, 벌써 잊었습니까? 지난 작년인가요? 뭐 대통령 선거 이전에 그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때 결국은 자, 자당의 후보로 인해서 보궐선거가 있게 된 경우에는 후보를 내지 않겠, 않는다라고 하는 당헌을 개정해 가면서까지 그것도 전당원 투표라고 하는 형식적인 어떤 그 절차를 가지고 결국은 공천했지 않습니까?
예. 예. 내지 않는다.
공천해서 결국은 다 패배하고 이렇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이른바 지금 현재 민주당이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음.
자, 이런 소위 이른바 당심과 민심의 괴리라고 한 게 그 당시에 평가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엄연한 민심이 지금 당심보다는 위에 있다고 본다면 굳이 그런 논란을 자초하면서까지 당헌 개정에 나서는 것은 저는 바람직스럽지 않다라는 게 제 판단이고 당 지도부가 좀 깊이 고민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그리고 방금 이제 정 교수께서 언급하신 그 귀책 사유가 이제 그 해당 정당, 그러니까 우리 자당에 있는 경우에 공천하지 않는다. 이제 그 갈등이 있었을 때 경기도지사 했던 이재명 지사도 아, 나는 공천하지 않는 게 바람직하지 않다고는 생각하는데 당의 결정에 따르겠다라고 이제 답변을 했단 말이에요.
맞, 맞습니다.
근데 그런 분에 관련된 사안이 지금 또 등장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본인 입장에 이제 역지사지해서 어, 그, 그 고치지 말자라고 해도 되는 거 아닐까요? 최정암 교수님?
그렇죠.
네.
아, 당연히 지금 어, 저분은 그냥 당대표 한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다음번 대통령까지 꿈꾸고 있는 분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원칙을 지키고 나가는 이 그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지금 이재명 지금 국회의원이 하는 저 모습들은 정말 어떤 그릇의 크기를 증명해 주는 듯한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음.
이재명 계양을에 출마할 때도 정말 온갖 되지도 않는 논리를 갖다 붙여서 결국은 출마를 했고, 그리고는 이제 당대표에 출마하면서 당헌까지 고쳐서 어, 내가 기소될 경우에 대비한 여러 가지 포석을 한다는, 본인은 그렇게 얘기, 그 생각하지 않을, 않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국민들 눈에는 그렇게 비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게 좀 전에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작년에 그 보궐선거 참패했던 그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을 내줬던 그 전철을 다시 밟으려고 하는, 이건 민주당에서 이게 미, 민주당이 아니고 민주정당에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 당헌 개정을 그렇게 함부로 하다가는 다시 또 큰 어떤 철퇴를 맞는다 하는 걸 좀 더 알고 신중하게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생각입니다.
음. 예. 음. 예. 지금 이제 전당대회 가기 이제 바로 직전에 당권 레이스가 이제 불이 붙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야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컨벤션 효과 이런 거 누려서 당 지지도도 올라가고 이제 당 새로운 지도부도 주목을 받고 해야 하는데 경선 투표율 너무 낮다 막 이런 지적 나오고 뭐 의원들은 해외 나가고 언론에선 관심 안 갖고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정 교수님?
참 답답해요.
예.
답답한 부분이 있는데 어, 결국은 그 이제 경선 이 주차 들어가지 않습니까? 어, 초반 일 주차 뚜껑을 열어봤더니 이른바 어대명에서 확대명으로 바뀌어버렸잖아요.
예, 예.
칠십사 퍼센트의 그 누적 득표율을 보이고 있는데 저는 뭐 대세론이든 확대명이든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전당대회 과정에서 지금 이렇게 제기되는 문제들, 뭐 당헌 개정 논란 또는 뭐 이를테면 또 어, 민주당의 나아갈 방향과 관련해서 어떤 백육십구 석 거대 야당으로서의 어떤 어, 민생을 챙기는 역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좀 불꽃 튀는 음.
예. 음, 음. 예.
논쟁이 좀 벌어지고 그런 어, 역동적인 그런 논쟁이 벌어질 때 국민들께서 또는 당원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 전당대회를 쳐다보는 것이지, 느닷없이 당헌 개정하겠다 그러고 대표가 혹시 기소될지 모르니까 당헌 개정에 나서겠다든가 뭐 소위 이른바 노룩 악수 뭐 이런 걸로 빡 관심을 끌게 되면요, 국민적 관심은 점점 더 민주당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다.
음. 예. 음. 예. 음.
이런 부분들을 좀 지금 참여하고 있는 민주당의 지도부나 당원들이 유념할 필요가 있겠다는 판단입니다.
예. 냉정하게 또 우리 정 교수께서 비판해 주셨는데 동아일보 저희 그 기사 준비한 거 있잖아요. 자료 화면에 보면 저희 어 지금 다 끝나간다고 막 조용 그러지 마. 지금 내가 다 봤어. 자, 지도부 싹쓸이 노리는 이재명계 분산 투표로 친명 최고위원 구하기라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 거기 보면 그 동아일보 기사에 보면은요, 이제 그 이재명계라고 부르는 이제 가장 흔히 우리가 표현하는 개혁의 딸, 우리 개딸님들이 어, 이 사람은 절대 뽑으면 안 된다, 막 이런 표현을 해가지고 수박을 그려놨어요. 자, 우리 정영록 기자, 어, 우리 민주당 반응, 경선 반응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더불어민주당 당헌 팔십 조 개정에 대한 논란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와 관련한 인터넷 민심은 하여튼 민주당이다.
네.
기소만으로 당 직무를 정지시키는 건 정치수사 혹은 보복수사를 대비해서 필요하다. 이재명 당으로 이름 바꾸자. 본인은 찬성하겠다. 등등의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정말 드라이한 반응 <laughs> 나오고 있군요. 드라이한 소개, 정영록 기자의 소개였습니다. 아, 오늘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해주셨네요. 어, 어제는 좀, 어제 어, 비가 많이 와서 어제도 많이 와주셨는데 오늘은 또 날씨가 수도권 쪽엔 소강 상태라서 그런지 어, 많이들 오셨습니다. 여러 분들께서 활기차고 좋습니다라는 반응 보여주시고 제 이름을 많이 올려주셨네요. 저는 또 이제 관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관심을 보내주시는 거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나중에 또 참여 이벤트를 따로 마련한다고 말씀드렸죠. 매일 찾아와 주시는 분들, 소중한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께 커피를 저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